이제 아까 배운 세부적인 힌트 세 가지 가지고서요. 이제 문제 각각의 유형들을 좀 살펴볼 겁니다. 자, 먼저 우리가 흐름과 무관한 문장은요. 문제가 지문이 이렇게 나와요. 지문이 나오고 앞에 어떤 문장들이 뭐 한두 문장, 길면 뭐 세 문장 정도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1번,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장, 3번 문장, 4번 문장, 5번 문장 해서 이런 식으로 지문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 중에서 이제 1, 2, 3, 4, 5번 문장 중에서 흐름과 무관한 거를 골라야 되는 거야. 자, 한번 용어를 정해 볼까요? 여러분, 흐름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흐름. 다른 말로 해보면 이거거든요. 문맥이거든요. 글의 흐름, 문맥 이런 거예요. 그러면 봐봐, 내가 이 흐름이라는 거를 잡으려면 뭐가 필요하니? 기준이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너네 아무 말 대잔치 한번 생각해봐봐. 아무 말 대잔치에서는요, 진짜 말 그대로 아무 말이나 해도 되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죽었어요. 근데 거기 가가지고 막, 야, 너무 좋아 막 이래.
예?
그러면 그 문맥에 맞니? 안 맞죠? 그쵸? 만약에 기준이 이거야. 어떤 사람이 죽었어. 상가집에 갔어. 초상집을 갔어요. 어떤 사람이 죽었는데 거기서 가서 막 내가 아, 나 너무 좋아 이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럼 말이 안 되죠. 이건 문맥상 맞지 않는 거죠. 그쵸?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제 만약에 내가 초상집을 갔는데 막 어디서 아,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건 어때요? 상황에 적절하죠. 그쵸? 자, 그거예요. 앞에서 내가 너네한테 어떤 사람이 죽어서 장례식장이야, 초상집이야 라는 얘기를 해서 그게 기준이 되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이게 흐름에 맞아 안 맞아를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할 수 있었던 거지. 그치? 똑같은 거예요. 여기 번호가 안 달려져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바로 흐름의 기준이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 흐름의 기준이 되는 이 부분에서 자, 100% 반드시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중심 소재예요. 중심 소재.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글을 쓸 건지 중심 소재는 100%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운이 좋은 경우엔 여기서 뭐가 나오기도 하냐면은요, 중심 내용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건 운이 좋은 경우예요. 근데 아니어도 그냥 뭐 보통 이제 중심 소재에 대해서 뭐라고 이제 진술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이게 기준이 되는 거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볼게요.
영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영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영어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에이, 자, 다시, 에이, 자, 영어 점수를 잘 받기 위해 뭘 해야 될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근데 이렇게 이제 나왔어. 그래서 이제 1번 문장에서는 뭐가 나오는 겁니까? 영어 단어를 매일 꾸준히 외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영어 단어를 매일 꾸준히 외워. 이런 식으로 나와요. 두 번째. 그러면서 이제 2번 문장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영어 교재 선택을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이런 얘기가 나와. 그리고 여기까지 놓고 봤을 때, 니네가 봤을 때 이거는 흐름과 연결이 다 되고 있니, 무관하니?
되게요.
잘 되고 있죠. 그쵸? 이거 보고서 선생님 좀 이상한데요? 이러면은 이제 그 친구는 좀 저하고 심도 있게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3번에서 갑자기 이렇게 나왔어요. 수학은 상추지. 이렇게 갑자기 얘기가 나왔어. 자, 아까 이제 상추가 누구라고요? 그 4층에 있는 수학 선생님. 네, 좀 귀염귀염하게 생긴 사람이 있어요.
아, 누군지 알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눈 조그마시고.
<laughs>
우리 처음 상담 받은 쌤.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왔어 갑자기. 이거 어때? 되게 뜬금 있니 없니? 뜬금없지? 얘를 고르면 되는 거야, 답을. 왜? 야, 실컷 영어 점수 잘 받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 하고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느닷없이 갑자기 이런 말이 나와. 이해되니? 근데 혹시 모르니까 어떻게 보는 거야? 다음 문장을 확인해봤어. 다음 문장을 확인해봤더니 이래. 근데 또 영어 선생님 한 명 추천해줄게. 이런 얘기가 나와. 그리고 이제 5번 문장을 봤더니 웅박사지. 이렇게 얘기가 나와.
예상이 됐지.
자, 기승전 웅박사. 예. 원래 이래요. 예, 제 수업은 그래서 재밌어요. 다 쉽죠. 자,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이제 정말로 말 그대로 난이도 최하 문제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요. 중심 소재, 영어 점수를 잘 받기 위한 거. 이거하고 아예 벗어나는 내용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 왜? 그럼 이제 우리는 역시 기준이 뭐가 되는 거라고? 중심 소재가 되는 거예요. 얘를 벗어나잖아? 그럼 뭐가 답이 되는 거야? 그 벗어난 부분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잘 보세요. 번호가 안 달린 문장 40페이지 펴시면 됩니다. 번호가 안 달린 문장에서 중심 소재를 파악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게 지금 제가 이 얘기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고 했어요? 각 문장 간의 문맥을 파악하고 세부적 힌트에 유의한다. 즉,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서 기준을 잡고 내려오시면서 그 2, 3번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검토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답이 되는 거는 뭐가 된다? 그 4번에 해당하는 게 되는 겁니다. 뭐라고 돼 있어요? 그 오답의 유형이라고 돼 있죠. 고쳐주세요. 정답의 유형이에요. 정답의 유형. 네, 제가 잘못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오답의 유형이라고 들어갔냐면, 그러니까 이 흐름하고 무관하다는 거, 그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그걸 잘못해서 오답이라고 적은 거예요. 정답의 유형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뭐라고요? 방금 전에서 얘기했듯이 이렇게 중심 소재를 벗어난 문장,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혹은요, 앞뒤 문맥과 연결이 안 되는 문장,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돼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거기 박스에다가 요 그림 하나 그려주세요. 이 그림 그리시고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요 부분에서 1번 확인해 주시고 내려오시면서 2, 3 통해서 4로 결론을 내려주시면 돼요. 자, 이게 이제 흐름과 무관한 문장이었고요. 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순서 배열로 가볼게요. 여러분들 거기 박스에다가 같이 좀 이거 심심하니까 그려보세요. 자, 순서 배열은 문제 관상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처음에 어떤 문장이 하나 주어져요. 한두 문장 정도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네.
A, B,
C.
C 이렇게 나와요. 자, 순서 배열은 뭐냐면 거기 여러분들 옆에 밑줄 쳐주세요. 연결고리를 찾는다에다 밑줄 치고 별표 쳐주세요. 연결고리. 자, 이런 겁니다. 내가 이걸 먼저 읽어요. 당연히 얘를 먼저 읽어야 되겠지. 얘를 먼저 읽고 나서 그 다음에 뭘 하는 거라고? A, B, C 이렇게 와서 여기에서 이제 각각의 연결고리를 찾는 거야. 근데 연결고리를 찾을 때 그냥 니네 마음대로 찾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뭐? 세부적인 힌트 이런 거를 근거해서 찾아주셔야 돼요. 세부적인 힌트를 근거해서 찾아주셔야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그냥 저런 세부적인 힌트가 없잖아? 그러면 나중에 가서 이런 일이 발생한다니까? 어? 이것도 말 되는 것 같은데요? 얘도 말 되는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얘기가 나오게 돼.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 문제는 오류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문제를 만들 때는요, 이거 반드시 이렇게 연결이, 예를 들어서 순서가 만약에 뭐 B, A, C 이거면은 반드시 B, A, C가 되도록 어떤 장치를 여기다 이렇게 해놓는다고. 그게 바로 선생님이 얘기했던 이 세부적인 힌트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나왔을 때 우린 뭐가 되는 거야? 아, 얘 다음에 이런 연결사가 나와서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얘 다음에 이런 여기 대명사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얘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구나. 여기에 있던 말을 여기에서 이런 대명사가 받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세부적인 힌트를 활용해서 뭐를 찾는 거라고? 연결사를 찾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순서 배열 문제는 바로 뭐다? 글을 읽고 하나씩 연결고리를 찾아가는 거야. 근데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은 가끔씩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한 문단은 그냥 안 읽어도 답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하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고 또 다음 문제 넘어가시면 돼요. 순서 배열 문제는요, 몇 문제가 나오냐면 두 문제가 나옵니다. 네, 두 문제 다 이런 패턴으로 푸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넘어가셔서 문장 삽입으로 가볼게요. 문장 삽입에다 별표 100개 쳐주세요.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유형 중에 하나가 바로 문장 삽입이에요. 잘못 적었네요. 얘가 2번이고 아닌데? 5번이고 요게 3번이죠. 아까 흐름과 무관한 문장이 2번이었지? 자, 얘는 지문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문장이 하나 빠져 있습니다. 문장이 하나 빠져 있고요. 여기 이렇게 지문이 있을 때 뭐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를 1, 2, 3, 4, 5 중에서 알맞은 데다 집어넣어야 돼. 그러면 너네가 한번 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봐. 문제를 이렇게 만들었어. 근데 그 답이 2번에 넣어도 맞는 것 같고 4번에 넣어도 맞는 것 같아. 그럼 그 문제는 잘 만들어진 문제겠니? 오류가 있는 문제가 되겠죠. 그럼 그렇게 문제를 만들면 안 된다고. 그래서 반드시 문제를 낼 때는 어떻게 만드느냐면은 문제를 만들 때 만약에 정답이 3번이라고 한다면은요, 반드시 이 3번에 들어가야 되는 장치를 만들게 돼요. 자, 그게 바로 뭐냐면 여기 2번에서 4번으로 넘어갈 때 내용이 바뀌게 만듭니다.
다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답이 3번이야. 내용 정답이 3번인데 얘가 정답이 되기 위해선 반드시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갈 때 내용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확 바뀌어야 돼요. 아, 내용이 연결이 안 돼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그냥 좀 단순하게 예를 들면은 여기 1, 2번에서는 갑자기 예린이 이야기를 했어. 근데 갑자기 4번에서 수민이 이야기가 나와. 갑자기. 그럼 여기서부터 뭐가 된 거야? 아, 여기서 내용이 바뀐 거구나. 혹은 내용이 끊겼구나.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포인트는 바로 뭐냐면 여기 내려오면서 이 글을 읽어 내려오면서 뭐를 찾는다? 내용이 전환되는 부분. 이거를 찾아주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이런 경우들이 있어. 뭐냐면 위에 이 주어진 문장 있잖아. 위에 이 주어진 문장. 주어진 문장에 연결사라든가 대명사 같은 경우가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우리 이제 이런 힌트들을 활용하려고 아까 세부적인 힌트를 배운 거야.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그러나라는 연결사가 나왔다고 해볼게. 그러면 얘는 무조건 어디에 들어가야 돼? 얘 앞에서는 이 주어진 문장과 같은 내용이 나와야 돼? 반대 내용이 나와야 돼? 반대 내용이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얘 뒤에는 무슨 내용이 나와야 되겠어? 이거랑 이제 같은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만약에 여기에서 예를 들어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얘 앞에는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 얘보다 넓은 개념의 얘기가 나와줘야 되겠지. 이해되니? 자, 만약에 여기에서 she가 나왔다고 해볼게요. 그럼 앞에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반드시 여자 한 명은 나와줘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먼저 이 주어진 문장에서 연결사라든가 대명사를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유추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런 게 만약에 없다. 그럼 내려오면서 뭐를 찾아라? 내용이 전환되는 부분을 찾아라. 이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못 찾으셔도 얘만 잘 찾아도 된다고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서 어려운 문제는 어떤 식으로 응용이 되냐면 이렇게 응용이 돼요. 말이 그냥 해석을 해보잖아? 그냥 해석을 해보면은 되게 그냥 다 연결이 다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되게 치사하게 뭘 해놓냐면은 대명사 갖고 장난을 해놓는 경우가 많아. 대명사. 자, 가령 예를 들어서 앞에서 개똥이하고 소똥이가, 개똥이와 소똥이가 똥을 쌌다.
어.
이런 문장이 나왔어. 근데 갑자기 그 다음에 뭐가 나왔냐면 그는 똥냄새를 맡았다.
갑자기.
자기로웠다.
다시 뭐라고요? 갑자기라는 말 나오죠. 왜? 잘 봐봐. 여기 분명히 개똥이하고 소똥인데 여기서 뭐래? 그라고 얘기했잖아. 그래 이 그가 개똥인지 소똥인지 너네 알아 몰라?
몰라.
모르죠? 근데 위에 주어, 그런데 애들은 이렇게 나왔잖아? 똥 싸고 똥 냄새를 맡아봤다. 그냥 이렇게 애들이 연결되네 이러고 넘어간다고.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이거예요. 뭐? 아까 너네 대명사 수일치 주의하라고 배웠잖아. 여기가 he면은 앞에 한 문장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이럴 때 딱 주어진 문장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야. 뭐라고? 개똥이가 실수로 똥을 만졌다. 그럼 봐봐. 개똥이 한 명이 나왔지? 그럼 이제 그로 받을 수 있는 거지. 그러면서 걔는 이제 뭐 한 거야? 똥 냄새를 맡아봤다. 이렇게 한 거야.
왜 그런 짓을
자기로웠다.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네가 내가 여기서 되게 고급진 예를 들어주면은 너네 기억이 오래 안 남어. 사람은 원래 이렇게 좀 더럽고 쪽팔리고 이런 거에 기억에 오래 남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문장 삽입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럼 이제 한 가지 유형이 나왔어요. 뭐가 남았냐면 이제 장문 독해 세 문제짜리가 남았거든. 자, 여기까지만 할 거야. 잘 봐. 얘는요, 어떻게 생겨먹었냐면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A 한 다음에 단락이 하나 나오고요. B 한 다음에 단락이 하나 나오고요. C 한 다음에 단락이 하나 나오고요. D 한 다음에 또 단락이 하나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너네한테 뭘 물어보냐면 첫 번째
해요.
순서 배열을 물어봐요. 두 번째는요, 지칭 추론을 물어봅니다. 자, 세 번째는 뭘 물어보냐면 내용 일치 불일치를 물어봐요. 자, 그러면 이제 잘 봐봐. 이게 지칭 추론이라는 건 뭐냐면은 명사나 대명사 같은 거에다 이렇게 밑줄을 쳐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A, B, C, D, E 이런 식으로 번호를 달아줘요. 자, 근데 문제가 세 문제야. 이거를 그냥 너네가 두서없이 풀잖아? 핵어려워. 근데 기준을 잡아서 풀잖아요? 되게 쉬워요. 자, 우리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되게 겉보기에는 엄청 사람이 막 무서워 보이고 왠지 말 걸면 막 한 대 때릴 것 같고 막 이런데 알고 보니까 너무 착한 사람이었던 거야.
이게 약간 그런 거예요. 길이만 놓고 보잖아요. 되게 길어요. 아씨, 망했다. 이런 생각이 들기 쉬운데 막상 풀어보면 쉬운 문제의 유형이 바로 얘입니다. 그럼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푸냐? 자, 기준을 얘로 잡아주는 거예요. 뭐? 순서 배열로 잡아주는 거야. 그러면 이제 봐봐. 결국 얘를 순서 배열 문제를 풀려면 A는 고정되어져 있는 거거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아까 우리 했었던 거. 순서 배열하고 똑같아. 연결고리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제 내가 여기에서 첫 번째 연결고리를 찾아. 이건 자세히 얘기 안 할게. 어차피 아까 얘기했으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연결고리를 찾았어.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C라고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C가 됐어. 첫 번째 연결고리가. 그러면 이제 내가 C까지 다 읽은 거예요. 첫 번째 연결고리를 찾고 그리고 여기까지 다 읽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뭘 하는 겁니까? 여기로 가는 거예요. 여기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봐봐요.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하고 여기를 이제 다 읽었어. 그럼 이제 내가 여기로 간다고 그랬지. 자, 얘가 선택지가 이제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지가 나와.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이제 여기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서도 잘 보세요. 1번에 해당하는 내용은 보통 어디서 나오냐면은 A에서 보통 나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A, B, C, D가 뭐냐면 저 단락이야, 단락. 보통 A에 해당하는 선택지가 1번 아니면은 1, 2번에서 나와요. B에 해당하는 게 2번 아니면 2, 3번에서 나와요. C에 해당하는 게 3번 아니면 3, 4번에서 나와요. D 같은 경우에는 뭐 5번 아니면 4, 5번 이런 데서 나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첫 번째 연결고리를 찾았어. 예를 들어서 C까지 다 읽고 내려왔어. 내려와 보잖아요. 정말 운 좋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벌써 답이 나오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이미 여기에서. 자, 그럼 내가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지워 나갔어. 내용 이렇게 답이 아닌 걸 지워 나갔어. 근데 아직 답이 안 골라졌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제 얘 다음에 이어지는 연결고리를 또 찾아가서 읽으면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순서를 잡다 보면은 얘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그럼 지금 이제 우리 나머지가 한 개 있죠. 그게 바로 누구예요? 지칭추론이죠. 이 지칭추론은 어떻게? 그냥 문제를 이 단락을 읽어가는 중간중간에 해결을 하는 거야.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 A에 만약 예를 들어서 뭐 예린이가 이렇게 밑줄이 쳐져 있었다고 해볼게. 그럼 여기다 그냥 뭐라고 하는 거야? 아, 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너무 쉬우니까 여기 만약에 she가 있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예린이었어. 그래서 내가 얘 이렇게 적었어요. C로 와서 여기를 읽는데 얘도 예린인 거야 보니까. 그걸 어떻게 했다가 또 얘 이렇게 적는 거예요. 너네가 알아보기 편하게 그냥 적는 거야. 뭐 Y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어. 그러고 나서 이제 C 다음에 보니까 B로 연결이 돼. 여기 와서 아까 봤더니 여기에서 여기 누가 나온 거야 갑자기?
예.
수민이가 나온 거야. 그럼 그때 아, 얘가 정답이구나. 응?
아니에요.
아, 뭐 아니야. 그러면 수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없어요. Yes. 근데
<laughs> 쌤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진짜.
에?
아, 재밌었어요. Yes.
<laughs>
딱딱딱.
저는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은 그때 얘를 답으로 고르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이 독해이론 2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쭉 배워봤거든요. 자, 첫 번째 배운 내용이 뭐였냐면은 우리가 이런 그 독해이론 2의 다른 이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간접쓰기라고 얘기했고, 거기에는 과거 연결사 유형을 포함해서 순서 배열, 흐름과 무관한 문장, 문장 삽입, 장문 독해 이런 애들이 있었어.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세 가지 기준이 바로 되게 중요했는데 그게 바로 뭐였냐면은 연결사, 흐름과 무관한 연결사, 대명사, 관사, 그 다음에 하나는 글의 구조하고 그 시간의 흐름. 요게 이제 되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 그냥 막무가내로 푸는 게 아니라 그런 기준을 잘 따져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